입주 한 달 만에 전세값 2억 빠졌고요. 매물 넘치는 광명 아파트. 아, 철산역 롯데캐슬 SK뷰 클래스티지 입주장인데 전월세 250개 쌓여 있고요. 전용 5구 전세값 한 달 새 2억 원 하락. 이럴 때 전세를 들어가서 4년을 잡아놔야 돼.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죠. <laughs>
<laughs> 전세 호가가 7억까지 뛰었었는데 지금 5억 초반대예요. 공급 폭탄으로 가격도 많이 내렸는데 거래는 많지 않습니다. 급전세 매물을 중심으로 소화되고 있어요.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초보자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랫동안 경험하신 분들도 있는데, 오랫동안 경험하신 분들은 아마 이 말이 무슨 말인지는 잘 아실 거예요.
네, 음, 네네네, 네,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간에 물량이 어쨌든 대규모 공급 물량이 쏟아지게 되면은요, 그 동네는 오히려 그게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분명한 건 기회예요.
예, 네, 음,
예전에 2018년인가요? 동탄에 입주 엄청나게 많았을 때, 그때 그 당시 이제 제가 이제 어쨌든 저도 이렇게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중이니까 저한테 가장 많은 질문이 동탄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예, 네네, 음, 그러니까 동탄 입주 많은데, 예, 예, 아, 예, 예,
네, 어떻게 될까요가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에는 헬리오시티였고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나타난 고덕 그라시움 있는 고덕과 장위뉴타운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됐거든요.
네네, 예, 예,
근데 지금 너무 유명한 단지 말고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입주 물량들이 사실 분양이 그동안 많았잖아요. 이 물량들이 쏟아지는 곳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지금 더더구나 이분들한테는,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죄송한 말이지만 시기적으로 다주택자들조차도 매물을 내놓고 싶어하는 심리가 예전보다는 되게 많이 나와 있다.
예, 어, 네, 음, 왜냐면 너무 올랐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 것들 때문에 거기에다가 지금 심리도 지금 주춤주춤하지, 물량은 쏟아지지, 그러면은 오히려 무주택자, 1주택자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뭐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히려 이분들한테는 이게 훨씬 더 낫다라고 보여져요.
네, 네, 어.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다주택자 양도세를 풀어줬는데 5월 11일부터는 양도세 풀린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그 뭐 진짜 고양이 쥐 생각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아, 제 동생은 다주택자가 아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얘기를, 근데 그 동생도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이제 뭐 결혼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집을 사면은 그게 아닌가? 이 뭐야, 다주택자들의 이익을 돈으로 현금화 시켜주는 그런 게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맞는 말이죠.
네.
맞는 말이에요.
아, 네.
근데 맞는 말인데 한쪽 입장에서는 맞는 말이죠.
예.
근데 확정시켜주는 꼴이 아주 미울 수는 있어요. 저도 그 부분은, 저도 역시 뭐 다주택자 이전에 무주택자 시절도 있었고, 그때는 진짜 꼴 보기도 싫었던 그 경험이 있었던 사람이니까 그 말에 대해서 인정은 하는데, 문제는 좀 현명하게 판단을 하게 되는 경우는 이익을 확정시켜준다라고 해서 내가 안 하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돌아올 내 피해를 먼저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예, 예. 예, 예. 음. 네. 음.
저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쨌든 간에 서울 쪽 같은 경우는 저는 올 하반기 전세 대란 가능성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경 써야 된다고 보거든요.
어. 아, 올 하반기에 전세 대란이 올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은 지금 계약갱신 청구권 얘기 되게 많이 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다주택자들이 지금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집을 팔려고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상당히 말고 나머지 사람들은 왜 기다리고 있느냐 생각해보면 전세를 주고 또는 전세를 좀 올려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네. 음. 예, 예.
그러면 내가 조금 더 견딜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이 말은요, 무주택자나 지금 뭐 말씀하신 동생분 같은 경우는 전세금 상승이라는 폭탄이 나한테 또 부메랑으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아, 맞아. 전세가 오르는구나. 어차피 살아야 되니까.
네, 그렇죠. 이게 폐쇄적인 시장이니까.
아, 어차피 살아야 되니까, 집에서.
그러면 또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요.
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완전히 무주택자 입장에서만 얘기해 볼게요.
예, 예.
그러면 이분들이 결국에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비싸서 못 사고 갭 투자를 하고 싶어도 갭이 너무 벌어졌고, 근데 조금 있으면 전세가 올라간다고 쳐봐요.
음. 음. 예.
그럼 이분들은 경기도나 인천이나 또 이런 쪽으로 옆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혹시 온다면, 그럼 경기도나 그 인천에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돈을 벌어주게 되는 현상을 만들어 버려요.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한쪽만 보게 되면은 아, 이렇게 하니까 내가 그들한테 이득을 주기 쉽지 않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래나 저래나 이득을 주는 거는 맞는데 나는 피해를 보면 안 될 거잖아요.
음. 네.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나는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면 그 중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은 철저하게 본인의 선택 부분이겠지만, 저는 좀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네. 음. 아, 그죠. 그죠.
그렇죠. 거기다 그러면 또 어떤 분 그렇겠죠.
어. 예.
그럼 월세로 가면 되지 않나?
월세?
예.
월세, 예.
아, 근데 월세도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래나 저래나 지금 우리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내 입장에서만 보지 말고 다주택자, 일주택자, 무주택자 입장 다 놓고 봐서 생각해서 가장 현명한 걸 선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월세. 음. 하, 맞아요. 예, 월세 올라가니까.
예.
월세 올라가잖아요.
지금 이미 지금 서울 같은 경우 월세 되게 많이 올랐다고 얘기하잖아요.
전세도 올라갔고. 예, 예, 예. 그 월세가 만약에 더 올라가잖아요?
네.
옛날에 집 살 때 그런 거였잖아요. 월세 내느니 이자 내는 게 싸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막 집 사는 거 이제 막 돌고 이랬었는데, 그때 근데 생각해 보면은 이제 또 그 월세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그 또 그 꼴이 이게 집값이 내려와서 맞춰지는 게 아니라 월세가 올라가가지고 맞춰지게 돼 버렸어요.
네. 지금 이제 여기서는 오늘 원래 준비가 된 내용은 아닌데 지금 보면은 얼마 전에 일기 신도시 얘기하기 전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음, 네, 네,
청년들한테 그래서 지금 뭐 돈을 주겠다, 한 20만 원인가요? 30만 원인가요? 돈을 주겠다 이런 내용도 있었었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그거를 주게 되면 아마 분명히 월세도 올라갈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맞아요. 청년 월세 지원 있죠.
네, 요번에 그 얘기가 나온 것 같은데,
예, 20만 원씩. 근데 그거는 이제 싼 거, 예, 싼 거 중심으로. 예,
그러면 우리 이제 흔히 말한 다주택자나 부동산 투자를 경험해 본 분들은 분명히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주택은 좀 애매하니까 뭐가 좋지?
예, 음, 음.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그동안은 그 원룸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가능하면 사지 말라라고 얘기했던 사람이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오히려 그 상황은 또다시 원룸 오피스텔에 대한 인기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요.
예, 지금 현재는 그렇죠. 그리고 다주택자, 이게 뭐냐면 원룸 오피스텔이 급등이 나와서 좀 해보려면 그거 너무 작아가지고 급등 나와야지 뭐 할 게 있거든요.
예. 네.
그렇잖아요. <laughs> 너무 작으니까.
예.
근데 이제 그런 걸로 내가 좀 지방 아파트 투자는 좀 안 하겠다. 그렇게 되면. 그죠?
그러니까 눈앞에서 먹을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나게 되면 사람들은 지금 현재 그 움직임의 메인 추세가 뭐냐라고 봤을 때는 서울 경기권에 있는 사람들이 움직여서 서울 경기가 올랐고 그 다음에 지방으로 넘어갔다거든요.
아, 예. 음, 예. 예, 예. 맞아.
그러면 그분들이 넘어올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아, 서울, 지방보다는 이제 서울 초저가 그런 것도. 그거 청년지원금으로 예를 들어 뭐 슈팅이 나올 정도 금액이 풀린다고 하면 금액 그게 생각보다 금액이 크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뭐 이렇게 한도를 둬가지고 뭐 모든 청년한테 해주나? 어떻게 될지.
그렇겠죠.
예.
근데 그 금액 자체가 어쨌든 없었던 돈이잖아요. 그 없었던 돈에다가, 예, 없었던 돈에다가 내가 원래부터 내야 되는 돈, 원래 내고 있었던 돈, 낼 수 있을 만한 돈, 이것들이 합쳐지게 되면 상위 버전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20만 원이 다 풀리는 거니까. 예. 음. 네. 어.
월세라도. 그러면 그 상위 버전이 뭐냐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게 맞겠죠.
네네네. 음. 아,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보면은 아시아경제 기사입니다. 영끌이요? 2030 패닉 바잉도 주춤. 이거 그냥 기사 제목 바꾸면은 이런 거예요. 전월세 살 거예요.
네.
그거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상대적인 것 같아요.
2030의 세대에게서 이제 집 안 산다. 안 살 거예요. 그럼 집 안 사면 어떻게 살 건데? 전월세 살 거예요. 이거잖아요.
네.
그쵸?
근데 전월세 살 건데요 라고 하게 되면 나는 현명한 선택을 한 거잖아요.
네. 네.
내 입장에서는.
음.
근데 그것을 보는 다주택자들도 똑같이 상황을 보면서 현명한 선택을 하려고 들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 그분들은 또 <laughs> 아까 말씀드렸던 뭐 빌라나 오피스텔이나 이렇게 약간 수익형 투자할 수 있는 대상?
음.
근데 그동안 조금 애매했던 곳? 이런 곳들로 또다시 움직임이 이동되게 되면은요, 결국 또 이분들이 힘들어질 수도 있겠죠.
음. 예. 연말로 갈수록 좀 전세가가 다시 좀 올라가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그래서 정부가 지금 다주택자 중과를 완화해가면서 이분들의 물건들을 쏟아내게끔 만들고자 지금 계속 하는 거라고 저는 봐요.
네. 예. 아, 그러니까요. 지금 상황이 이런 것 같아요. 이거 아시아경제 기사입니다. 한번 또 볼게요. 집 팔기도 사기도 겁나는 물음표 시장. 규제 완화한다는데 금리는 오르고 변수가 너무 많아서 시장 예측이 어렵고 2030 영끌족도 시장 눈치 보기. 악재와 이 영끌족이라는, 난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예, 영혼은 아니고 돈만 끌어, 돈 끌족이지.
네.
예. <laughs> 악재와 호재가 시속 게임을 하고 있다. 사기도 겁나고 팔기도 겁난다. 그러니까 저 이거 진짜 딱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진짜 팔면 다시 못 사요.
네.
그죠? 팔면 다시 못 사는데 우리가 이런 걸 계산하게 되는 거거든요. 팔면, 그러니까 2, 3주택이신 분들, 조정지역 내에 이런 분들은 빨리 팔고 싶어질 거예요.
네.
왜냐면 팔면 그만큼 취득세가 내려가기 때문에 파는 숫자만큼 취득세가 이렇게 올라가고 양도세도 깎아줬으니까 세금을 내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보면 그 괜찮잖아요.
그렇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반포 같은 데를 좀 갭으로 살까? 이거를 좀 정리를 해가지고 살 게 있을 때 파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딱 보면은 뭐 반포는 너무 비싸고 <laughs> 너무 비싸.
<laughs> 근데 지금 그 동네가 오르고 있잖아요.
예, 거기만 오르잖아요.
서초가.
그런 데만, 비싼 데만 지금.
일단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돈 있는 사람들은 글로 또 가는 것도 있죠.
아, 갭으로 살 수 있으니까.
네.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솔직히 뭐 어떻게든 뭐 해서 들어갈 수는 있는데 문제가 갭으로 못 산다는 게 문제죠. 갭으로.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네.
그러니까 원래 이 시장이 이런 시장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해하신다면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예전에 좋았던 시장에서 지금 시장으로 왔기 때문에 혼란스럽다라고 얘기를 자꾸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지난 시장을 저도 어쨌든 혼란스러움을 겪었던 사람 입장에서 보면 너무 자연스러운 시장이에요.
예.
이 너무 자연스러운 시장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결국에는 쏠림 현상이거든요. 이게 시속 게임하다가 쏠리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근데 쏠리게 되어 있는데 그 쏠리게 되는 상황에서는 결국에는 이때부터는 다양한 투자 패턴으로 바뀌어버리거든요.
네네.
다양한 투자 패턴으로 바뀌면서 오히려 제가 걱정하는 건 또다시 외곽장에 오르는 상황으로 만들어버리면 안 된다.
네네.
그러면 지난번에도 중심부 올랐고 외곽부 올랐고 다시 중심부가 오르는 상황에서 다시 외곽 지역이 올라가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는 소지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들한테 혼란스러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냉정하게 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내가 자금 있다. 그러면 사면 속 편해요. 진짜로 속 편하고 돈 없다.
네.
그럼 그냥 와신 상담하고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
아, 가능하면 사고 아니면 만다.
예, 왜냐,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기회가 또 올 거니까 그 기회가 온다는 거는 뭐 침체장일 수도 있고 또는 지금 부동산은 아닌데 제가 무슨 얘기 가운데서 갑자기 오피스텔 얘기가 갑자기 툭 튀어나왔었잖아요.
예, 예. 네네.
그러면 이분들이 오피스텔 투자 가능하단 말이죠. 그 시기마다 원래 상승 후반부 이렇게 혼동의 상황이 오기 때문에 투자처가 아파트다가 아니라 아파트 찔끔, 오피스텔 찔끔, 빌라 찔끔 막 이렇게 종잡을 수 없이 올라가는 시장으로 와요.
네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분들한테는 이제는 아파트 하나에만 집중하지 말고 그 정부 정책에 따라서 또 한번 바뀔 것 같아요. 하반기에.
아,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다주택자들의 움직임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그건 맞아요.
예, 확실히 있고 팔고, 특히 이제 내가 이익이 크지 않았던 거, 그런 것들은 좀 정리를 할수록 얘 세금이 많이 번 거에 세금이 깎이는 효과가 팡팡 낮아지거든요.
네.
얘가 하나 정리할 때마다.
네.
그러니까 왜냐면 규제가 그만큼 있었으니까. 얘 10억 오른 거, 2억 오른 거, 1억 오른 거, 5천 오른 거.
네.
근데 5천 오른 것도 양도세 중과 맞으면은 얘를 내가 고생해가지고 뭐 하고 발품 판 거 그 시간에 인건비도 안 나온다.
네.
근데 양도세 중과 빼주면은 5천, 팔만한데? 그 다음에 팔았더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은 이거 비과세까지 받겠는데? 팔고 이러는 거죠.
네.
지금 그러면서 얘의 미실현 이익을 세금을 낮추는 데에 보면 이거 하나를 포기함으로써 얘가 얻게 되는 이익이 너무 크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선택을 고려 대상에 올라가면서 이제 외곽 지역들 중에서도 또 급등이 어느 정도 나와서 뭐 1, 2, 1억, 2억 정도 뭐 좀 싸게 팔더라도 내가 지금 처리하는 게 얘한테 기회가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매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로 여기 거를 팔아가지고 전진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기회가 된다고 느껴지는 게 보면은 요런 기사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중앙기사인데요. 압구정 현대 4억 올랐대요. 여의도 목동도 최고가래. 여기 갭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 전에 돈이 뭐 돈이 없었던 분이 갑자기 돈이 생겨서 들어온 거가 아닌 이상 팔아서 들어왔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갑자기 사람들이 돈을 막 많이 벌게 된 게 아니면.
그렇죠.
그죠? 갑자기 돈이 튀어나왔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면은 압구정 현대가 4억에 올랐고 여의도 목동도 여기가 다 재건축. 그리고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러네요.
묶여 있는 거.
네.
그쵸?
네.
그래서 규제 지역인데 지금 최고가로 들어온다는 건 사람들이 규제를 뚫고 들어왔다는 건데 과거에는 다주택이었다 지금은 뚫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좀 들어오는 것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신현대 12차 전용 면적 155제곱미터가 59억 원 최고가 기록했고요. 예, 55억이었는데 1년 만에 4억 올랐고, 압구정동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죠. 예, 예. 승인 받아야지 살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여기는 갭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찐 돈들만 들어오는 거, 진짜 진짜 찐한 돈들. 거기에 대출도 안 되잖아요. 15억 이상은.
근데 종부세 감안하게 되면은 분명히 이분들이 다주택자인 경우는 그게 드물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분들은 진짜
다주택자는 이거 취득도 안 돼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생각해 보게 되면은 진짜로 지금 현재 이제 외곽 것들은 팔거나 아니면 찐 부자들만 들어오거나 지금 이것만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어떻게 보면 외곽에 있는 지금 그래서 내놓는 물건들, 그런 물건들이 기회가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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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는 없, 이거 내용에는 없지만 얼마 전에 제가 뉴스 기사에서 봤는데 은행에서 이제 원래 그 담보대출 같은 거 해줄 때 30년이었잖아요.
예. 예, 예. 네.
40년 얘기가 기사에 나오더라고요.
40년 대출.
네, 40년 대출. 그러면 40년 대출을 해준다면은 기간이 더 길어났으니까 DSR도 조금 더 추가적으로 더 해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 네, 아, 네네네네. 원리금 상환으로 DSR을 하니까, 예, 예.
네, 그렇게 하니까 추가 금액이 나온단 말이죠.
나누는 걸 더 N이 커지니까 N빵을 하는데, 예, 예.
네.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신문기사는 나오고 있지만 이것이 결국 다주택자 매물을 내놓게 하고 결국 이 물건들이 지금 가격이 그래 그 정도면 세금 정도 생각하면 이 정도는 낼 수 있어 라고 나오는 물건들을 이분들이 나중에는 또 한 번으로 또 이제 DSR 문제 없이 또 대출 껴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약간 좀 맞물려 돌아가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떨어졌다고 표현한 이 금액이 정상으로 돌아가는 거고 더 이상 떨어지지 못하고, 왜냐면 수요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상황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다.
네. 아, 네. 아, 네. 음, 예, 예.
약간 그런 느낌도 들어요.
음, 그죠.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 이상호님이 다주택자 압구정 못 사나요? 예, 그 못 사게 막아놨어요, 지금. 주택이 있는 사람은 살 수가 없게 막아놨습니다.
고품격 경제 유튜브 신사임당에서 N빵이 뭐예요? <laughs> 왜요? 자연수 N. 예, 나눌빵.
<laughs>
<laughs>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이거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사야 된다. 예.
저는 무주택자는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워낙 없는 분들은요.
네. 네.
근데 실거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 전세로 가거나 월세로 가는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싶어요.
네. 아, 지금 전세 월세 선택하는 거 좀 안 좋다.
네, 저는 아니라고 봐요.
아, 지금은.
네, 물론 상황에 따라서 내가 수익이 어느 정도 돼서 월세로 들어가고 나머지로 레버리지 하겠다, 뭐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도 있겠죠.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정확한 판단을 본인이 얼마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면 저는 올해 지금 전문가들이 이제 뭐 이런 자리 저런 자리에서 제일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전월세 상승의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으니 그래도 나름대로 이 시장에서 수십 년 경험해 본 사람들이 하는 소리니까 그 전월세 상승 부분까지 고려하시고 난 다음에 판단하는 게 맞다.
아. 예. 네, 네, 네. 네. 아.
그러려면은 지금 급격히 떨어졌던데 그런 데가 오히려 본인들한테는 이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얘기하는 게 이런 거예요. 전월세 매물이 계속 빠지고 있다. 이게 전월세를 선호하는 사람이 늘어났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뭔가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에 사람 많은 데 가면은 돈을 못 벌고 사람 적은 데 가야지 나중에 내가 먼저 가서 기다려야지 여기에 사람이 많아지면서 내가 돈을 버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는 거에 기사만 보고 움직이지 마시고 기사가 나온 그 상황에 주변 상황 이렇게 저희가 신문기사로 계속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그랬을 때 나올 수 있는 거.
예. 예. 네네.
그래서 저는 부동산 투자는 당구 게임 같아요.
당구?
3쿠션.
왜요?
저는 그 4구는 직접 공을 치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3쿠션 게임인 것 같아요. 공을 칠 때 결국 최종 목표는 공을 맞춰서 수익을 얻는 건데 점수를 내는 건데 길을 봐야 되잖아요.
네. 네. 아, 모릅니다. 진짜 당구를 안 쳐가지고.
아, 저도 당구 그렇다고 뭐 실력이 뛰어난 건 아니고요.
예.
<laughs> 왔다 갔다 하는 3쿠션 게임처럼 길을 봐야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예. 네네네.